예티를 잡아요.
첨벙 첨벙 꼬르륵. <laughs>
밍, 물속에서 뭐해? 예.
알로스, 잠수함 놀이잖아.
잠수함 놀이라고?
미타가 저번에 남극으로 가는 잠수함을 탄다고 말했잖아.
그래, 오늘 잠수함을 타야지.
미타, 그럼 오늘도 잠수함을 통째로 빌렸어요?
당연하지. 지난번에 보물을 찾아서 특급 잠수함으로 빌렸어. 너희가 보면 아마 깜짝 놀랄 거다.
우와, 얼른 가봐요.
우와, <laughs> 역시 엄청 큰 잠수함이군요. 이 큰 걸 통째로 빌리다니. 미타, 정말 대단해요.
우와, 바닷속을 헤엄치는 비행기라니 진짜 신기해요.
알로스, 이건 비행기가 아니야. 잠수함이라고. 잠수함이 어떻게 가라앉게 되는 거냐면 내가 책에서 봤는데.
음, 위험하니까 얼른 앉아, 밍.
치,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알겠어. 어, 알로스 뒷자리네.
으, 배고프다. 비행기를 타면 기내식을 준다고 그러던데.
잠수함이 비행기는 아니지만 곧 식사를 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
아싸! 어쩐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더라니. <laughs>
어허, 햄버거, 피자, 고기, 핫도그. 나는 햄버거!
밍, 잠수함에서는 핫도그지.
햄버거도 맛있어요. 어, 미타, 밍, 나 배가 아파.
선장님이 구급상자가 캐비넷에 있대요. 알로스, 조금만 참아.
그럼 이쪽 캐비넷에 있나 보다. 열어보자.
네.
미타, 내 얼굴 좀 봐요.
어, 알로스, 얼굴이 개구리 색깔이 됐잖아.
저 찾았어요. 개구리. 아니, 알로스, 금방 낫게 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고마워, 밍. 이제 멀쩡해.
음식에 문제가 있었나 보다. 얼른 약을 먹어서 다행이야.
<laughs> 맞아요.
네, 보물찾기 왕 밍. <laughs>
어, 잠수함이 흔들려요.
오, 불이 꺼졌어요. 뭔가 귀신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아, 그러게 이상하다. 불이 갑자기 왜 꺼졌지? 잠수함에 문제가 생겼나?
미타! 뒤에 화면에 오징어 괴물이 나왔는데요.
그때 던전에서 봤던 그 오징어 같은데.
저게 선장 오징어야.
우와, 진짜 오징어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갑자기 선장 오징어가 나오다니.
미타, 공포 영화를 틀어주는 게 아닐까요? 팝콘도 주나? <laughs> 저는 카라멜 팝콘으로 주세요.
으아!
어, 얘들아, 도망쳐!
제 바로 뒤에 있어요.
알로스, 조심해!
어, 작아졌는데 더 세졌네. 너무 아파.
알로스, 내 앞으로 가! 빨리! 그리고 다들 화장실로 얼른 대피해!
네, 근데 오징어가 꼴뚜기가 됐어요. 아, 여기다!
아, 다행이군. 꼴뚜기한테 당할 뻔했어.
그 사이에 잠수함에 물이 찼어요.
공포 영화를 보는 줄 알았는데 영화보다 더 무섭잖아.
나무 판자로 깨진 창문을 막아주세요.
으이, 창문을 다 깨놓다니.
미타, 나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떡하죠?
물에 닿으면 안 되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 있어. 민과 내가 최대한 빨리 막아볼게.
고마워요, 미타, 밍. 하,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괜찮아, 알로스. 판자가 무거워서 하나씩밖에 못 옮기네. 한 번에 여러 개 옮길 수 있으면 훨씬 빨리 막을 수 있을 텐데. 아, 아직도 막아야 될 창문이 더 남아있네.
벌써 물이 이만큼 찼군. 생각보다 빨리 차는걸? 밍, 괜찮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자.
그럼요, 저는 수영왕 밍이라고요. 숨을 잠시 참고 널빤지를 집어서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자, 이쪽은 다 막았어요.
차, 이쪽도 다 막았어. 물이 빠지고 있어. 알로스, 괜찮아?
알로스, 걱정했잖아. 괜찮아?
밍이 재빠르게 막아줘서 다행이야.
알로스, 근데 너 왜 아무 말도 없어?
어, 다리에 쥐가 난 것 같아.
야옹. 근데 아까 그 선장 오징어는 왜 나타난 걸까요?
그러게 말이다. 아직도 불이 꺼진 걸 보니 잠수함에 문제가 있나 봐. 어, 이제 불이 켜졌다. 이제 안전할 거야. 걱정하지 마, 얘들아. 승객 여러분, 잠수함이 고래에게 먹혔습니다. 침착하게 제 지시에 따라주세요. 매운 음식을 만들어서 고래가 토하게 만들어야 해요.
내가 해야 되나 봐, 밍.
알로스, 넌 할 수 있어!
알로스가 요리를 잘할 수 있을까? 선장님 말을 잘 들어야 할 텐데.
침착하게. 일단 포도를 냄비에 넣으라는 거지? 어, 그리고 감자를 집어넣고, 고기도 집어넣고, 어, 생선? 아이, 여기 있다. 근데 무슨 조합이지? 엄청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토스트까지 넣으면 우와, 성공! 역시 요리왕 알로스!
잘했어, 알로스!
어, 성공했는데 이 초록색은 뭐지?
고래가 토하게 하는데 성공했어요. 고래가 토하면서 독극물을 내뱉었어요. 창고로 가서 마스크를 쓰세요.
으, 초록색 가스를 마시니까 어지러워요. 이제 좀 낫네. 미타, 가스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어, 잠수함 벽에 따개비가 생겼어요.
뭐라고? 저장실에 있던 망치를 챙겨. 이걸로 따개비를 제거하자.
네, 알겠어요.
이젠 따개비까지? 바다 오염이 더 심해졌나?
으짜, 근데 미타, 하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기도 해요. 바닥에 물기도 닦아야지. 나는 청소왕 밍! 따개비도 제거해주고 점점 깨끗해지니까 뿌듯해요.
밍, 같이 하자. 내가 바닥에 물기를 닦을게.
그래, 한 명은 따개비를 제거하고 한 명은 바닥에 물을 닦고 일을 나눠서 하다 보면 금방 청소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우리 잠수함 타고 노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 와서 청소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역시 미타랑 다니면 이상한 일이 일어나네.
뭐라고, 알로스?
아, 미타와 함께라면 청소도 정말 즐겁다.
미타, 같이 해요. 이게 마지막 따개비예요.
여기 하나 더 있어.
으, 으, 미타, 나 갑자기 앞이 잘 안 보여요.
밍, 나도 걷는 것도 엄청 느려졌어.
안 되겠다. 얼른 이 잠수함을 탈출해야겠어. 얘들아, 선장실 앞으로 와. 우리가 잠수함을 운전해서 나가자. 아무래도 잠수함에 무슨 일이 생긴 게 확실해.
알겠어요, 미타. 으, 너무 어지러워요.
선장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아닐까요? 어, 다리가 무거워요.
얘들아, 조금만 참아. 잠수함을 탈출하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 너희들 아직도 살아있었냐? 끈질기구먼.
야, 꼴뚜기! 선장님을 어떻게 한 거야?
선장 오징어가 엉망으로 만들어놨군.
들어와 보길 잘했어요. 우리가 선장님을 대신해서 잠수함을 고쳐봐요.
그래, 좋아.
너 실제로 만나면 바짝 말려버릴 거야.
이 레버들을 잘 조합하면 멈출 거야. 음, 예전에 분명 비슷한 잠수함을 조종해 본 적이 있는데.
레버를 조정해도 소용없다.
이 잠수함을 심연으로 떨어지게 프로그래밍 해놨지.
그러면 전원을 꺼버려요.
아니야, 그럼 망가져버릴 거야.
미타, 모든 기계에는 수동 조작 버튼이 있지 않아요?
아, 맞아!
같이 찾아봐요.
좋아. 같이 누르다 보면 버튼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찾았다! 수동 조작 버튼이야!
어, 꼴뚜기 비린내.
선장님, 조금만 참으세요. 곧 육지에 도착해요.
제가 조종할게요.
맞아요. 밍은 길도 잘 찾고 기계도 잘 다룬다고요.
조금 걱정되지만 잘할 수 있지? 나도 옆에서 도와줄게.
지도를 보니 남극 근처인 것 같아요. 수면 위로 올라가서 가까운 섬에 잠수함을 댈게요. 그리고 내려서 길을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밍이야.
그래, 밍.
자, 이제 올라갑니다.
아니, 저건 예티잖아.
예티가 왜 여기 있죠?
예티가 뭐예요?
예티는 눈사람 괴물이야. 일단 뛰어!
네!
우리 눈을 뭉쳐서 예티를 공격해요. 받아라! 알로스의 슈퍼 눈!
잘했어, 알로스. 내 눈덩이도 받아라!
우리 셋이 공격하면 금방이에요. 받아라!
계속 던지다 보면 예티도 금방 지칠 거예요. 저 얼굴을 맞췄어요.
예티가 화가 난 것 같으니 다들 조심해! 어, 점프를 엄청 멀리 하는군.
감히 미타를 건드리다니! 이리 와서 내 눈을 받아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밍 조심해! 지금 예티가 화가 많이 나 있어! 어, 조심!
으악!
밍 괜찮아?
감히 내 친구를 건드리다니! 예, 넌 오늘 나한테 혼날 줄 알아!
전 괜찮아요. 이쪽에서 부활했어요. 이, 이리 와!
내 슈퍼 눈덩이를 받아라! 예!
아휴, 갑자기 예티가 왜 나타난 걸까요?
글쎄다.